이노블록 영업팀에 있는 박정훈 과장이라고 합니다. 커브블록이라고 해가지고 여태까지는 이제 곡선 구간에서는 저희가 커팅을 해서 블럭을 커팅을 해서 작업을 했었는데 커팅이 필요 없는 제품입니다. 그 커팅이 필요 없다는 거는 그만큼 자연스럽게 시공 품질이 훨씬 좋아질 수가 있는 겁니다. 기존에 나온 블럭들은 지금 여기 보시는 이 곡선 구간에서 이런 형태로 다 절단을 해야 됐습니다. 근데 아예 모양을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절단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. 나중에 이런 그 곡선 구간에 차가 올라타게 되면 블럭끼리 부딪혀 가지고 깨짐 현상 같은 게 발생합니다. 근데 이 제품을 씀으로 해가지고 아예 그거를 사전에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 LH 신사옥 현장에 이 제품을 시공하기로 했고, 그 현장에 이제 곡선 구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거기서 또 저희 제품을 하게 된 이유가 이런 커브블록 요 제품의 특징 때문에 하게 된 거고요. 요번 금년 말까지 해가지고 전부 시공할 예정이고.
네, 안녕하십니까. 이노블록의 그 홍보 디자인 파트를 맡고 있는 강주성 대리입니다. 정원의 모든 것을 해주는 이제 서비스를 개시하였습니다. 그 정원을 진행하려고 하면은 이제 뭐 자재 따로, 식재 따로, 뭐 가구 따로 다 이렇게 알아보면서 이제 진행을 하셨어야 되는데요. 저희 이제 이노블록에서는 이제 그 모든 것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로 정원을 만들어드리는 이제 프리미엄 서비스를 개시했습니다. 전원주택에 이제 그 현재 거주하고 있으신 분, 혹은 또 이제 세컨 하우스를 계획 중이신 분, 정원을 가꾸고 싶은 분이라면 누구든지 가능하십니다.